인구 절벽에 놓인 시군 지자체들은 결국 지방 소멸로 가는 것 아니냐는 위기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렇다 할 산업 기반이 없는 경북 북부권은 지역을 먹여 살릴 산업의 틀을 새로 짜서 일자리를 만들면 인구도 늘 것으로 보고 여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인구 증가의 해법을 정주 여건 마련, 즉 일자리 창출로 보고 일찌감치 산업구조 재편에 나선 건 안동입니다. 십 년 전 에스케이의 백신 공장 건립을 시작으로 동물세포 실증지원센터와 국제백신연구소 등을 유치해 백신 클러스터를 구축했고, 코로나십구 국면과 맞물리면서 국내 백신 생산의 전초기지로 급부상했습니다. 안동시는 의료용 대마까지 바이오 산업 전반을 동력으로 삼은 안동형 일자리로 이천삼십 년까지 인구 두 배, 삼십만까지 끌어올린다는 포부입니다. 관광과 농업에 의존하던 영주시는 베어링과 소재 산업으로 체질 개선 중입니다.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은 국토부 최종 승인만을 남겨두고 있고, 경량 소재 기반 구축 사업은 정부 이 단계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고 경량 소재산업 육성 기반이 구축되면 영주시를 중심으로 베어링 국산화 등 고부가 가치 첨단산업 육성 동력이 마련되어 집 간접고용 오천 명 등 만 천여 명의 인구 증가 효과를 얻게 될 것으로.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을 유치한 의성군은 항공 물류산업으로 인구 증가를 꾀하는가 하면, 청송군은 대표적인 기피시설인 교정시설을 끌어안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청송은 경북 북부 제일, 이, 삼 교도소와 직업훈련 교도소 등 교정시설 네 곳에 이어 추가로 포화 상태인 여성교도소를 유치해 전국 최대 교정타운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수용인원 천 명 규모의 교정시설이 추가로 들어선다면 사백 명 정도의 직접적인 고용은 물론 그 가족까지 더해서 상당한 인구 유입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자체는 아직까지도 출산 장려금 같은 차별성 없고 효과가 적은 인구 지원책에 머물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오 개년 인구정책 기본 계획을 수립해 전 생애 주기를 아우르는 지역 맞춤형 정책 발굴에 나설 계획입니다. 올 하반기부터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되면 행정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부의 법적 기반도 마련된 상태입니다. 경북 북부권 지자체들의 일자리 창출 노력이 실제 인구 정착 효과로 이어질지 장기적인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